감기에 관한 오엑스 퀴즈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진 선생님 문제 주시죠.
네.
감기에 걸리면 사우나나 찜질방에 가서 땀을 내면은 감기가 나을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여기서 문제 드립니다. 어, 땀을 많이 흘리면 감기가 낫는다?
땀을 많이 흘리면 감기가 낫는다. 마지막으로 틀리면 X. 하나, 둘, 셋.
어, 모두 <laughs> X고 저만 O를.
그러네요.
네, 벌써 틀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
왜요?
아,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김민희 씨?
아, 저 같은 경우에는요, 좀 으슬으슬하면 땀을 많이 흘리고 일부러 장판 틀어놓고 한숨 자고 일어나면 괜찮던데요.
응. 음. 아.
오.
아닌가 봐요. 네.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감기 걸렸을 때 목욕을 하면 찬바람 더 세고
네. 아.
어.
뭐 이러다 보면 쉽게 걸린다.
아, 그럴 수도
어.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있겠죠.
어.
네, 어떤 의견 있으세요?
어, 저도 아무래도 사우나 찜질방에 더 갔다 오면은 감기가 더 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네.
아, 오히려.
들었어요.
으슬으슬,
저도. 예, 예, 예.
어.
그 냉탕, 온탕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감기에 걸렸었던 기억이 있었어요.
네. 그래요.
예.
어.
네.
그래서 저는 아니라고 봐요.
음.
사우나.
음.
손성원 씨.
아, 열이 나, 열이 나 있는데,
예.
음.
음, 그래요. 효- 효진 씨도 그렇게 생각해서, 예.
그,
네, 저도 아니 그 진짜 내 몸에서 열이 나가지고 그렇게 발산이 되는 거하고 환경적으로 일부러 이렇게 열이 발산시키면은 오히려 탈수 증상도 나고
음.
음,
오히려 더 건강에
아,
맞아.
면역력이 더 안 좋을 것 같고, 저는 일단 감기에 걸렸을 때 또 그 대중 목욕탕이나 사우나를 이용하는 것부터가 저는 조금 좀 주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잘못된 거다. 네.
감기는 전염병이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들한테도 전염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땐 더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생각입니다.
맞는 얘기네요. 네. 한진 선생님, 정답 알려주시죠.
정답은 X입니다.
네.
아, 어떻게 나만 틀렸어.
아, 김민희 씨.
네, 자세한 설명 부탁드려요.
네, 감기에 걸렸을 때 사우나나 찜질방에 가셔서 땀을 내면 개운해지신다는 분들은 체질적으로 보면 대개 태음인들입니다. 태음인들은 원래 노폐물이 몸 안에 자주 쌓이기 때문에 땀을 흘려서 자꾸 배설을, 배출을 시켜줘야 됩니다.
음.
반면에 소음인들은 몸이 땀을 많이 흘리게 될 때 몸이 노곤해지기 때문에 소음인이 감기에 걸리고 어, 땀을 많이 빼게 되면 감기 증상이 더욱 악화될 수 있는 것이죠.
어, 체질적으로 다르군요.
그렇다고, 네, 그렇다고 태음인이라고 땀을 과도하게 흘리게 되면 몸의 정기를 손상시킬 수 있으니 적당하게 땀을 내셔야 되고, 만약에 땀을 내면서 감기를 해소시키고자 한다면 물을 좀 자주 마시고 두꺼운 이불을 덮고 땀이 송글송글 맺힐 때까지 살짝 주무시고 나면 몸이 개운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음.
음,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네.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은 어디에 속합니까?
주로 이제 태음인 쪽이 많고 또 소양인도 그럴 수 있습니다.
아, 네.
음. 자, 감기에 관한 오엑스 퀴즈 정승원 선생님 문제 주시죠.
평소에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비타민C를 많이 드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입니다. 비타민C가 감기 예방에 효과가 있다.
오, 음, 음.
비타민C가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된다? 마지막으로 틀리면 X. 하나, 둘, 셋.
아, 당연한 거 아닐까요?
오,
이거야 뭐
저는
그쵸?
상식이지.
우리, 우리가 다 비타민C가 감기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열심히 먹고 있거든요.
옵니다. 아우, 겨울철에 귤을 엄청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손정은 씨, 그쵸?
음.
예, 같은 생각이죠?
네, 귤 달고 살아요, 겨울에.
손이 노래질 때까지 우리 먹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오렌지, 귤, 예.
네, 맞아요.
<laughs> 네.
음.
네, 저희는 모두 O라고 생각하는데 정답 궁금합니다. 선생님, 정답은요?
정답은 X입니다.
어?
뭐?
왜요?
어?
아, 이거는 <laughs> 너무 놀랐는데요.
진짠가요, 선생님? 예.
네.
우리가 그럼 그동안 헛살은 건가요? 잘못 알고 살았나요?
어, 이거 정말 궁금합니다.
오.
설명해 주세요.
음, 감기를 이제 걸린 분들이나 감기를 예방하기 위해서 비타민C를 많이 드시는데요. 사실 이 비타민C의 감기 예방 효과는요, 어, 지금도 의학계에서 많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 학설이 있겠지만 현재 이제 감기 진료에 대한 지침을 보게 되면요, 음, 비타민C를 섭취를 권장한다는 내용은 사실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어. 아.
다만 이 비타민C는 이제 몸에서 좋지 않은 활성산소 수치를 내려주는 역할을 하고 면역력을 좀 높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 감기에도 좀 도움이 될 수는 있겠는데요.
음.
실제로 따져보면 비타민 C보다는 비타민 D가 감기 예방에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
아.
D가요?
D, D, D.
비타민 D가?
네.
D를 먹어야겠네.
비타민 D는요, 그 유해한 바이러스를 이제 몰아내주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인데요.
어.
참고로 비타민 D가 이제 풍부한 음식은요, 멸치나 뭐 연어 같은 생선류, 버섯이나 달걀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밖에서 햇빛을 쬐게 되면 자연스럽게 체내에서 합성돼서 생성됩니다.
그래요.
음.
비타민 D가 이렇게까지 중요한 줄 몰랐네요.
네.
네, 잘 알아봤습니다. 자, 감기에 관한 오엑스 퀴즈 한진 선생님 문제 주시죠.
코로나십구와 독감으로 인해서 우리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면역력은 높을수록 좋다?
어?
어?
음, 어, 그건 뭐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야, 요, 아요 함정이 있는데.
어. 음, 음, 음.
높을수록 좋다. 적당히 해야 된다. 이 뜻인가?
음.
마지막으로 틀리면 X. 하나, 둘, 셋.
어, 저희
왜? 왜?
저희, 저희는 오늘 나오신 두 분이 X라고 들으셨어요.
<laughs> 셋만 오고, 예. 어머나.
왜, 왜 그런지 한번 설명 들어볼까요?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clears throat> 면역력은 너무 낮아도 안 되지만은 너무 높으면은 자가 면역 질환인가?
네?
어,
어, 그런 게 걸릴 확률이 있다고 저는 알고 있어서 면역력도 적당한 게 좋다고 그러는 걸로.
오. 너무 높으면 안 된대요?
예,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되고.
아, 야, 나 또 처음 듣네.
예.
손정은 씨도 같은 생각이 있어요?
전 잘 몰라서.
그냥 따라 들은 것 같은데.
음, 몰래 그냥.
<laughs> 아니, 희진 씨 이거 어떻게 해요?
저희는 저희는 무조건 면역력은 높아야 된다.
예.
높이기 위해서 뭐든지 운동도 하고 예 하잖아요.
자꾸 높이라고 그러잖아.
그렇죠?
그렇죠. 네.
정답 알아봅니다.
예, 정답은 X입니다.
어?
음.
어, 진짜예요, 선생님? 아, 높으면 좋은 게 아니구나. 어떻게 된
의외인데.
아,
건가요?
네.
선생님, 예, 궁금합니다. 자세한 설명 부탁드려요.
자, 면역력을 인체 방어의 차원에서 생각하자면은 외부의 어, 나쁜 기운, 독가, 저, 바이러스나 독소에 대해서 방어 작용을 이렇게 하게가 되는데, 그래서 바-, 면역, 면역력은 천연 성벽의 역할을 합니다. 성벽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제 적을 방어할 수 있기 위한 좋은 조건이죠. 하지만 너무 지나친 것은 좋지 않기 때문에 면역 과잉에 이르게 되면은 우리 몸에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면역 물질인 사이토카인이 과도하게 분비가 되면은, 어, 이제 우리의 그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정상 세포까지도 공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아, 그렇군요.
그러면 급성 염증이 생길 수가 있고, 어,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토피성 피부염 같은 자가 면역 질환도, 어, 면역 과잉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충격적인데요. 아니 사실 뭐 요맘때 그 겨울이 되면 감기를 달고 사는 가족들 보면서 아 이게 면역력이 떨어진 게 아닐까 싶어서 보약 한 채라도 좀 지어 먹어야 될까 고민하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쉽게 이렇게 구매하게 되는 게 뭐 공진당, 뭐 경옥고 요런 약들이 아닐까 싶은데 선생님 그 공진당이나 경옥고를 설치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음, 공진단이나 경옥고라고 하면요, 뭐 아무래도 이제 가장 유명한 대표적인 보약인데요. 이 보약들도 사실 복용하시기 전에 본인과 증, 본인의 증상과 어떤 체질을 감별해야 되기 때문에 어, 복용하시기 전에 꼼꼼하게 좀 따져보셔야 됩니다.
아,
음, 먼저 공진단 먼저 말씀드리자면 어, 우리가 공진단이라고 하면 뭐 원기를 회복하고 간 기능을 회복하고 뭐 심혈관이나 뇌혈관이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는데요. 이 공진단을 구성하고 있는 약재들을 보면 대부분 모두 다 따뜻한 성질의 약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이 너무 많으신 분들, 그리고 혈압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복용하시기 전에 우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죠.
오.
이 이와 반면에 경옥고 같은 경우에는요, 따뜻한 약재와 시원한 약재가 좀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열성 체질이라든지 건조한 체질의 사람들도 좀 무난하게 좀 드실 수 있는 보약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기력이 떨어지신 분들 중에서 뭐 갱년기 증상이 있다든지 뭐 호흡기가 좀 약하거나 마른 기침을 한다든지 이런 분들은 경옥고가 조금 더 적합하겠죠.
어.
그리고 음, 공진단에 대해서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 공진단에서 핵심 약재는 바로 사향입니다. 이 사향이라는 약재 때문에 공진단이 그렇게 비싼 약재로 인식이 되고 있는 건데요. 식약처에서 엄격한 관리를 받고 있어서 시중에서는 쉽사리 구할 수가 없습니다. 전량 이제 수입이 되는데요. 수입이 되는 그 양 자체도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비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중에서 흔히 그 판매하고 있는 유사 공진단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이제 보약이나 전문 의약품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건강기능식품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예, 물론 이제 경옥고나 공진단 모두 뭐 굉장히 좋은 약이죠. 그런데 이게 만병통치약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의사의 진단을 받으시고 그리고 본인의 체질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약재도 충분히 질 좋은 약재들로 구성된 어떤 그런 제품을 드셔야지 원하는 효과를 드시, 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어떠한 약이든 간에요, 환자의 어떤 상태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에, 이번에는 티비 왕진 주치의들의 명쾌한 솔루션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이 감기를 이겨내려면요, 면역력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면역력을 올리는 방법을 준비했는데요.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비 왕진 주치의 솔루션 겨울철 면역력 불씨 살리기. 첫 번째는요.
체온 일 도 올리기.
아, 요즘 이런 얘기 너무 많은데요. 네, 한진 선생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체온과 면역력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체온이 떨어지면은 몸의 그 대사 기능도 떨어지고 순환 기능도 떨어지기 때문에 면역력이 저하하는데, 면역력, 체온이 일 도 떨어질 때마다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체온을 일 도 올리는 방법으로는 먼저 스트레스를 줄여야겠죠.
음.
사람이 너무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교감신경이 흥분하고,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혈관이 수축하고 심장이 두근거리게 됩니다.
음. 음.
심장이 두근거리면 열이 발생하는데, 열이라는 건 내려가는 법이 없고 위로 올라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상부에 열을 쌓이게 하고, 또 반면에 손과 발과 같은 말초는 또 차갑게 만들고 내부 장기가 있는 심부 체온 역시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체온을 올릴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어, 적당한 운동이겠죠.
음.
너무 추운 날은 밖에 나가지 않는 것이 좋지만 어, 낮 동안 기온이 올라갔을 때는 외출을 하셔서 이십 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서 열을 가장 많이 발생시킬 수 있는 곳이 어, 근육이기 때문에 적당한 근육 운동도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음, 네. 두 번째는요.
짜잔.
따뜻한 물 자주 마시기.
오, 선생님 따뜻한 물 자주 마시는데 아주 좋은 방법이었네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얼죽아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네.
얼어 죽어도 아이스 커피만 마신다라는 사람들인데요.
김민희 씨.
<laughs>
대병으로 마셔요. 예, 좀 걱정입니다.
근데 이, 이런 부분들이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요.
네.
추운 날씨에 찬 것을 많이 먹다 보면요, 위장 기능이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복통이나 설사뿐만이 아니라 소화기능 장애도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요, 추운 날씨에 어떤 찬물을 급하게 먹다 보면요, 혈관이 수축되기 때문에 어떤 심장이나 뇌혈관에 일시적으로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오.
실제로 이천십구 년 오월에 페루에서 한 축구 선수가 급하게 찬물을 먹다가 심장마비로 사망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gasps> 아, 그래요?
이어 반대로 이제 따뜻한 물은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이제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뭐 맹물도 괜찮고요, 보리차도 괜찮고 본인이 좋아하시는 물이나 차가 있으시다면요, 따뜻하게 하셔서 수시로 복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면역력도 올라갈 뿐더러요. 특히 이제 아침 공복에요, 따뜻한 물을 한 잔 먹는 것은 체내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고 그리고 신진대사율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세 번째는요?
영양제보다 잠이 보약.
아.
이야, 이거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잠은 많이 자고 싶기는 한데 잘 수가 없어요. 예.
네, 한진 선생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요즘 직장인들 중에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토막잠을 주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책상에 엎드려서 쪽잠을 주무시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오후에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겠죠. 근데 수면의 질이 떨어질 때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잠이 잘 오지 않는다던가 아니면 주무시다가 중간에 자주 깨시는 경우, 이럴 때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데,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은 다음 날까지 피로가 이어지고 이런 생활이 오래 지속되다 보면은 만성 피로로 이어지고 만성 피로는 역시 면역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수면을 개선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 어떤 영양제도 도움이 될 수 없습니다.
아, 그야말로 진짜 잠이 보약이네요.
그러니까요. 마지막은요.
면역력을 높이는 천연난로 생강.
아.
생강이 이렇게 중요해요.
오.
네, 정승원 선생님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력이 높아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생강이 이런 역할을 해줍니다. 음, 한의학에는 기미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약재를 기와 미, 즉 성질과 맛으로 설명하게 됩니다. 음, 생강은요, 따뜻한 성질과 매운맛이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몸에서 찬 기운을 바깥으로 몰아내주고 따뜻한 기운이 체내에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면역세포를 증진시켜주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을 것 같기만 한 이제 생강도요, 사실은 체질에 따라서 좀 주의하면서 복용하셔야 됩니다. 음, 열이 너무 많으신 분들이나 혈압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과다 섭취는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이들도요, 성장기이기 때문에 성인들보다 기초 체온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생강을 많이 먹는 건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위궤양이나 위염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생강의 매운맛으로 인해서 소화기 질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 역시 좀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겨울철 되면 저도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생강청 늘 매년 이렇게 담가서 차로 이제 뭐 끓여서도 먹고 어, 하긴 하는데 생강 말고도 이 겨울철에 챙겨 먹으면 좋을 것 뭐가 좀 있을까요?
음, 먼저 명태가 있습니다.
명태요?
네.
아.
명태는 따뜻한 성질이라서요, 찬 기운을 좀 이겨내고 그리고 해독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이제 명태 중에서도요, 겨울 동안에 이제 동지 전에 잡아서 한겨울 동안에 이제 햇빛에 말린 우리 동태가 있죠.
네.
동태가 더 약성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계피가 있는데요. 계피 역시도 따뜻한 성질이고 경맥을 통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한약재로는 계지라고 부르는데요. 이 계지는요, 음, 감기 기운이 있거나 혹은 혈액순환이 안 돼서 손발이 찬 경우에 효과적입니다. 어, 먹는 방법으로는 뭐 수정과를 따뜻하게 해서 드신다거나 아니면 어떤 차에 계피를 올려놓고요, 우려내서 드시는 방법이 좀 좋을 수 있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카레에 들어가는 강황인데요. 강황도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고 그리고 어혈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렇게 해서 티비 왕진 주치의들의 솔루션까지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철 건강관리에 관련해서 시청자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한 말씀씩. 한진 선생님.
어, 다윗과 골리앗 얘기는 잘 아실 겁니다. 다윗이 자신보다 덩치가 훨씬 큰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나중에 왕이 되죠.
음. 네.
네, 왕이 된 다윗이 이제 나이가 들어 사람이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 노인이 되는데, 노인이 되어서 어느 날 이불을 덮었는데 하나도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이불을 덮고 하나도 따뜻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양기가 떨어졌다는 얘기죠. 양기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면역력 역시 저하되었다는 얘기고, 그렇, 어, 노인이 그렇다고 노인이 노인만 양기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겠죠. 네, 젊은 사람들도 어, 양기가 떨어질 수가 있는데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과로하지 마시고 스트레스를 받지 말아야 하는데, 스트레스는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자주 유발됩니다.
음.
아, 야,
<laughs>
그래서 너무 남들과 비교하면 괜시리 마음만 울적해.
예. 음.
어, 선생님 많이 준비해 오셨네요.
어, 이렇게 노래 부르시면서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야, 최고의 솔루션이네요.
<laughs> 네, 정승원 선생님 부담 가시겠어요.
예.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 한의학에서 건강을 관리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양생이라고 합니다. 그 양생이라는 말은요, 생을 기른다는 말인데요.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그냥 식생활 습관, 생활 습관을 통해서 이제 병이 생기기 전에 먼저 건강을 관리하고 유지한다는 말입니다.
음.
근데 요즘에는 아무래도 이제 뭐 기름지거나 열량 높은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충분한 활동을 통해서 이 체내에 쌓이는 열량을 소모시켜줘야 건강이 유지됩니다.
음.
근데 이제 점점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아무래도 활동이 줄어들죠.
움직이기 싫어요.
<laughs> 맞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활동이 떨어지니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그리고 비만, 그리고 혈압 등의 어떤 질환들이 생기기가 쉬운 어떤 몸 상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요. 음, 너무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좀 담담한 음식들, 그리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 뭐 충분한 수면, 이런 기본적인 것들만 잘 지켜주는 양생의 생활을 하신다면 올 겨울철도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노래 아니에요?
이 뭐 <laughs> 기대했는데.
나.
네, 뭐든지 기본을 지키는 게 가장 어렵긴 하더라고요. 건강을 위해서라도 기본에 충실한 십이월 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딜라이브 티비 왕진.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한의사 한진 정승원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